남을 도와주는 건 입으로 얘기해서 도와주는 건 아니에요. 직접 몸으로 뛰어서 도와줘야지. 너무 아쉽네. 한동훈 후보가 앞으로 정치 인생이 창창하죠. 국민은 그 사람의 태도를 보고 대인배인지 소인배인지 판단해요. 내가 졌으면 딱 꺾고 선당후사. 개인적으로는 아쉽지만 그리고 억울하고 미운 면도 있어. 근데 그 마음을 딱 꺾는 게 대인배죠. 그리고 무조건 도와줘. 도와주면서 김문수 후보에게 자기가 말한 세 가지를 얘기해. 그래서 고치게 만들어. 김문수 후보 입에서 나오게 해. 스스로. 그러면서 한동훈 후보도 기자회견에서 내가 이렇게 건의해서 바꿀 거다 우리 당은 하면서 지도력을 보여줘. 윗사람을 바꾸는 지도력을. 그럴 때 인정받는 거예요. 입으로 인정받지 않아. 윤 대통령 못 바꿔서 이 지경이 된 거죠. 윤 대통령한테 나는 얘기했다. 그가 안 들어줬다. 그 말을 누가 국민이 받아들여. 해내야 되는 거지. 정치인은 실천력이에요. 윤 대통령이 말을 듣게 만드는 게 능력이지. 안 들었어. 그래서 나는 얘기했지만 저 사람이 안 듣네? 실행력이 없는 거죠. 그거로 인정을 못 받은 거야. 그리고 그런 실행력이 없으니까 친윤계에도 쫓겨나고. 이번이 만회할 기회였어요. 항상 정치가 지금만 있는 게 아니야. 내가 이기지 못해서 졌어. 다음에도 또 질 한 번 있나? 이겨야 되죠. 다음에 이기려면 이번에 진 걸 받아들여야 돼. 선당후사 했어야 돼요. 김문수를 돕는 게 아니라 당을 돕고 나 스스로를 돕는 거야. 차기 대선 후보고 앞으로 정치인으로 커나갈 거라면 그런 선택을 했어야지. 이게 멀찌감치 서서 내 일이 아닌 것처럼 이거 이거 받아들여 아니면 나 안 할 거야. 이게 지금 윤 대통령한테 했던 태도와 똑같은 거예요. 고쳐야 돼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